조사해보도록 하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아, 웃겨. 안녕하세요. 진한형의 진한입니다. 제가 진 그 관련한 동영상을 올리고 나서 또 두 분의 구독자가 생겼는데 그 두 분의 구독자 그리고 지금 계신 구독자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. 더 열심히 하는 진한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혹시 식혜 좋아하시는 분들 있나요? 식혜? <clears throat> 그저께인가 어젠가 식혜를 사놨는데 집에다가 너무 맛있더라고요. 되게 옛날 입맛이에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래서 막 콩 같은 것도 좋아하고.
제가
잠깐만, 노래를 안 껐잖아. Blue first blue 시작인 것 같아요.
바짝 추적 중.
자, 야, 이거 미니언 뒤로 숨었잖아. 야, 이씨.
빵! 헤드샷.
저게 말이 돼? 서포 혼자서 지금 이 정도 뒤를 깠다는 게?
모자 마술. 이제 결판 내볼까요? 미안해요. 털 달린 수갑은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.
뭔가 좀 이상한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리와. 어디가? 너네는 1+1이잖아.
헤드샷. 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세요.
아! 둘 다 안 먹어줬어. 둥글게, 아, 이게 왜 둥글게 둥글게 안 되냐? 안 돼! 아! 너무 흥분해버렸어.
적 위치 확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미드 주도권이 없는데 저렇게 해도 괜찮아? 야, 밀어, 밀어, 그냥 밀어.
모자 마술 보실래요?
이것도 열받아서 안 되겠다. 어? 너네 열받아서 안 되겠어. 되냐, 이거? 뺐고, 뺐고.
난 추격전을 좋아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나이스! 따라온 보람이 있죠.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라인 밀어놓고. 여기 핑와가 있었네. 잘 먹겠습니다. 핑와 잘 먹겠습니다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<laughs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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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게 하나 더 받았지롱. 또 내 와드가야. 이거 약간 10점짜리 와드예요. 방금 위치 보였죠?
좋아요.
약간 건더기 먹어, 건더기. 대포 내가 너무 차가 못 쳤고.
조사해보도록 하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아, 웃겨. 아, 네 백에. <laughs> 네. 야, 잠깐만. 되는 거야, 이거? 알았어, 알았어. 갈게, 갈게.
나는
피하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완벽했죠?
더블 킬.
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.
This is physical. 여러분 보셨죠? 가세요. 가세요, 조이님. 또 갑니다.
좋아요.
어허, 조이님 또 갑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자중하세요.
까요?
저거 다 또 도와줘야 돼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놓쳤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일로 가니 낫겠다.
제가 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자, 개새끼들.
미안해요. 털 달린 수갑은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.
전장의 지배자.
일로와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더블 킬.
정의의 정신 만나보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 솔직히 죽을 줄 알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막아봐, 막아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조사해보도록
그런 개인정보는 좀.
모자 맛을 보실래요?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제가 클레드한테 귓속말 했어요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레넥이 나를 이길 수 있을까? 그래도 조심할래.
수색할 시간이군요.
아니다, 잡자. 너 어딨냐?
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네요. 적 위치 확인.
뭐 뒤지는 거 아니냐 그러다가?
숨을 곳은 없어요.
뭐야, 끝났네?
소환사분의 게임.
왜 봇 차이는 말 안 하세요? 좀 그렇네.
인정, 인정. 아, 그 차이라는 말조차도 좀 애매하구나. 아하, 인정, 인정. 아, 오늘 좀 되는 게 아니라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. 텐션이 좋으면은 텐션 좋은 난이는 못 막습니다, 여러분들. 이런 거 그 친구분들을 다 부르세요, 보라고. 예? 못한다고 하지 말고 이런 거 보라고 해야 돼요. 이런 게 제 실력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노래예요, 이 노래.